안녕하세요. 무명 아무개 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청빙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최근에 코로나 확진이 돼서 아직 목이 다 낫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음도 많이 새기도 하고 또 목소리도 조금 이상할 텐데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의 콘텐츠를 준비한 이유는 구독자 3명밖에 안 되는 이 유튜브 채널에 들어와서 댓글을 달아주신 전도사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도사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것을 통해서 이런 것들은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누구를 비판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현재 실질적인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좀 보수적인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목회일기 세 번째에서 교육전도사가 청빙이 안되는 이유, 그러니까 요즘 교회에서 왜 교육전도사들을 구할 수 없는가, 반대로 신학생들이 왜 교육전도사로 나오지 않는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거기에 어떤 분이 이제 댓글을 다셨습니다. 자신은 사역하는 게 목표이고 사역을 정말 하고 싶은데 오라는 곳이 없다 라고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고, 또 이어서 추가로 교육전도사에게 가장 절실히 요구되는 것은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신학교하고 이제 교회에서 세상 기준을 많이 따라간다라고 하는 글을 쓰셨습니다. 이러한 댓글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이제 이력서를 넣는데 교회에서 요구했던 것은 흔히 생각하는 어떤 사역자의 자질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기능적인 것, 아마도 영상 관련이나 컴퓨터 관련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있냐 이런 질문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요즘 시대로 이야기하자면 그런 것에 아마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고, 그것에 대해서 좀 억울한 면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러한 댓글을 제 유튜브에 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콘텐츠를 준비했는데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을 이야기하면 교회에서 청빙의 과정은 어떠한가, 그것에 대해서 먼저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교회에서 이제 어떠한 자리에 공석이 생기거나 사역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인력이 필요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교회에서 목회자들과 장로님들 같이 모여서 협의회를 통해서 청빙을 하자라고 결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신학교 홈페이지나 교단 홈페이지 같은 곳에 이제 공고를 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력서를 받게 되고 1차 서류 심사를 하게 되고 거기서 걸러서 2차 면접을 보게 되고 거기서 이제 대면 청빙을 하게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보통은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이루어지고요. 목사 같은 경우에는 설교 영상이라든지 음성 파일, 녹음 파일 같은 것들 요구하는 데도 요즘 많이 있고 설교문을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건 좀 교회마다 차이가 있는데 요즘은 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도사님들이라고 부르는 분들은 그런 설교에 대해서까지는 면접이나 이제 서류 심사를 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서류 심사할 때 어떠한 기준이 있느냐? 사실 서류라고 하는 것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서류로 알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없습니다, 사실. 그 중에서 거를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속한 교단에서 보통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이력서를 거르는 이유를 보게 되면 첫째는 출신 학교입니다. 대부분 담임 목사님하고 같은 출신 학교를 선호하게 되죠. 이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창시절에 어떤 경험의 공유가 되고요. 배운 신학의 결이 비슷하고 생각이 달라도 서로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같은 결의 신학을 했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있는 결이 넓은 거죠. 또 선후배이기 때문에 특별히 서열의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한 오해의 여지가 굉장히 적어집니다. 만약에 타 학교 목회자를 청빙하게 되면 일을 시키는 입장에서도 좀 조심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괜히 타 학교라고 괴롭히고 힘들게 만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 일을 받는 입장에서도 나를 괴롭히려고 하나? 나만 이렇게 힘들게 만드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신 학교에 따라서 1차 서류를 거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이야기를 하게 되면 뭐 성경은 같고 신학이 다 똑같고 뭐 복음주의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정답은 아닙니다. 보통 복음주의나 혹은 같은 성경으로 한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보수적인 스타일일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복음주의라고 하는 것도 정확하게 이야기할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보통 이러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복음주의란 무엇인가 이런 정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문제가 되죠. 그리고 정상적인 교회, 일반적인 교회는 대부분 복음주의적입니다. 만약에 보수적이고 문자적인 것을 마치 복음주의라고 생각하시고 말한다면 그건 당신이 잘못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아까 신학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래도 진보적인 성향의 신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설교나 혹은 영상을 제작할 때 카톨릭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속한 학교 출신들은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타 학교들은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신 학교에 대해서 생각하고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이인데요. 나이는 어쩔 수 없는 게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나이로 서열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일부러 서열을 나이에 맞게 만들어 놓죠. 대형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교회에 들어간 순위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보통은 그런 사람들은 직속의 관계가 아닙니다. 어떠한 서류적인 작업을 할 때 서열을 들어온 순으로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직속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선후배가 뒤바뀌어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근데 그건 굉장히 부목사들이 많을 때 이야기고요. 보통은 2명, 3명 정도의 수준이라면 누군가가 이제 나가게 돼서 공석이 생기거나 새로 이제 청빙하기를 원하거나 이제 자리가 하나 생기게 되면 그러한 서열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흔히 이야기하면 막내 목사를 뽑는 거죠. 그래서 조금 규모가 있다 싶으면 35세 이하, 그런 교회는 막내 목사가 한 36, 7 이 정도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도 한 33, 4세 그 교회에 들어와서 한 2, 3년 되면서 35을 넘긴 거예요. 새로운 사람들이 선임이 나가든지 해서 새로운 사람을 뽑게 되면 당연히 그 막내 목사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 들어와서 후배가 들어와서 그런 서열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기본적인 방침입니다. 왜냐하면 두세 명의 목사가 있을 때에는 반드시 직속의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맞지 않으면 이력서에서 탈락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능력입니다. 저도 이제 이력서를 많이 써보기도 했고 이력서를 많이 받아보기도 했는데요. 교회가 어떠한 사역의 확장과 혹은 공석을 이제 채우기 위해서 청빙 공고를 내면 그 파트에 필요한 사람을 뽑으려고 하겠죠. 예를 들어서 교구 목사, 그러니까 선교부 목사를 청빙하려고 하는데 누가 봐도 소심한 사람을 뽑기는 어려워요. 또 얼굴이 어두워 보이면 그런 사람들을 청빙하기는 어려운 것이죠. 또 유치부 전도사를 청빙하려고 하는데 교육부나 유치부에 대한 비전이 전혀 없습니다. 또 새로운 일에 대해서 그러한 도전의 의식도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청빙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교회가 이제 다양성을 가지다 보니까 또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많은 것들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있다 보니까 다양한 능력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 시대로 이야기하면 영상 편집이 가능하냐 이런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많은 교회들이 정말 큰 대형교회 아니고서는 500명 정도까지 되는 교회들은 이러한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게 되면 대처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갑자기 영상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방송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러한 장비들을 좀 능숙하게 아니면은 재빠르게 습득해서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많은 교회들이 그렇지 못한 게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사람을 청빙할 때는 그러한 것들이 가능한 사람들을 청빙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러한 부분에서 그 전도사님이 계속 좀 누락이 됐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역자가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면 되지 왜 자꾸 교회가 그런 것을 하냐, 왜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고 하냐라고 하는 그런 댓글을 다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교회는 굉장히 복잡한 공동체이고요. 굉장히 많은 사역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상황에 영상의 문제는 선택의 문제도 아니고 확장의 문제도 아닙니다. 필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굉장히 작은 교회들 있죠. 비전교회라고 부르기도 하고 개척교회, 5명, 10명 성도가 이렇게 되시는 그런 교회들. 그전에는 힘들고 어렵지만 5명, 10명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코로나가 대유행하면서 그 5명, 10명이 안 나와요. 그런데 내가 영상을 할 줄도 모르고 내가 어떤 방송도 할 줄 모르면 그분들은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른 교회 가는 것밖에 없어요. 혹은 그동안 내가 다녔던 교회의 단절을 선택하고 일시적이라도 다른 교회 방송이나 예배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외적인 능력 혹은 부가적인 능력은 갖추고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무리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해도 그런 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전혀 없는데 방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많은 개척교회들이 겪었던 어려움이기도 하고요. 그것 때문에 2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많이 닫고 있고요. 통폐합되거나. 그러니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것 당연하고, 규모가 조금이라도 있다고 생각하는 교회들은 당연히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데 안 되니까 새로운 사람을 청빙하려고 하고, 새로운 사람이 올 때에는 그러한 능력이 있기를 바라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이것이 일반적인 청빙에 있어서 이력서나 면접에서 갈라지는 청빙이 되냐 안 되냐 하는 문제의 중요한 몇 가지만을 이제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청빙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교회의 문제, 세상의 문제 이런 걸 떠나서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왜 내가 청빙이 안 될까? 왜 안 됐을까요? 그 전도사님의 댓글을 인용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교육전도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이라고 말씀하셨죠. 이게 얼마나 작은 생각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이제 신학교 다니면서 교회에서 배우지 못했던 굉장히 특별하고 색다른 그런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 신학 공부인데, 그 한 2, 3년 하고 혹은 대학원까지 가게 되면 굉장히 자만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른 목회자들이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설교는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교회에 그런 것이 이제 교회에 보이지 않고 그런 말씀들이 선포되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고, 그런 생각들을 지금도 가지고 있어서 제가 맡고 있는 그 분야에서만큼은 그러한 것들을 고쳐나가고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 충만, 말씀 충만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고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죠. 사역자면 그런 어떤 스타일과 보이는 모습이 다르다 할지라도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은 알아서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력서나 면접 같은 사람들과의 만남 혹은 나를 보여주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을 어떻게 보여주실 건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력서와 면접 같은 것들은요, 측정 가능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떠한 자격증이 있다든지, 어느 교회에서 어떠한 일들을 해봤다든지, 어떠한 결과를 내봤다든지, 측정 가능한, 확인 가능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들이 말씀 충만한지 성령 충만한지 알 수 없어요. 앞에 나가서 크게 기도한다라고 해서 그걸 성령 충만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잖아요. 또 말씀 몇 구절 잘 외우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말씀 충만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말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건 측정 가능한 데이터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확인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적어도 짧은 시간 안에 이력서와 면접이라고 하는 시간 안에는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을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나아가면 당연히 청빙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무기가 아니라 기본 소양입니다. 또 조심해야 될 거는, 이런 단어를 저는 굉장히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성령 충만과 말씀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에 대해서 어떤 형식과 모습이 머릿속에 딱 정립이 되어 있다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했을 때 보이는 모습도 다 다릅니다. 큰 그림 안에서는 같을 수 있지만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말씀 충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얕고 넓게 하는 것으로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고 누군가는 작고 깊은 것을 통해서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나는 성령 충만이 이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말씀 충만이 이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것만 밀고 나간다면 그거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복음의 공동체가 아니라 종교로 만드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정해진 틀로 무언가를 해서 구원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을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을 반대로 이해하면 교회를 종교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는 교회를 스스로 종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공동체로 이해해야죠. 이 부분이 만약 이해 안 가신다면 질문하시면 나중에 또 대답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 현대적 예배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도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말씀이 중심이 되지 않는 예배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거기에 있는 제 이야기들을 듣고도 이러한 댓글을 달 수밖에 없었다면 예배에 대해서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예배의 중심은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죠? 예배는 형식으로 이야기하자면 찬송도 있고 찬양 마찬가지죠. 찬송, 찬양이 있고요. 기도도 있고 신앙 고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헌신으로 이루어진 성가대, 찬양대 이런 팀들의 특별 찬양도 있죠. 그리고 말씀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봉헌도 있습니다. 예배는 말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다른 모든 순서에 대해서 부정하거나 말씀에 비해서 덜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거예요. 예배의 순서에 덜 가치 있는 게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 하나만이 중심이고 그것이 가장 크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예배는 예배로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의 중심은 말씀이 아니라 무엇이냐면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과 예배자, 하나님과 예배를 드리러 온 모든 청중, 하나님과 내가 중심입니다. 그래서 찬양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기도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신앙 고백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봉헌도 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을 듣고 그 안에서 결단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잘 알다시피 설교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목사들이 최선을 다해 말씀을 전하는 것인데 한 개인의 경험과 생각이 안 들어갈래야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실수할 때도 있고 혹은 내가 체험했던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나도 모르게 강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의 중심은 말씀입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이고, 거기에 화답하고 결단하는 내가 있는 것이고, 결국 말씀 중심이라고 이야기한다면 목회자 중심의 교회로 이제 넘어가게 되고요. 목회자 중심의 예배 혹은 교회가 돼버리면 반드시 잘못된 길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완벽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예배의 모든 안에 있는 순서들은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모여서 하나의 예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열심히 이력서를 넣고 어떤 사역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사실 이러한 고민을 해야 돼요. 교회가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나에게 없구나, 그러한 부수적인 능력이 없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그것을 어떻게 채워나갈까? 그걸 고민하는 것이 이 시대의 사역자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사역자라면 당연한 이야기고요. 개인적으로 갖춰야 되는 기본 소양입니다. 누군가를 보면서 그런 기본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이 몇 가지 기능적인 능력이 있다라고 해서 사역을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거니까요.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말씀이 부족한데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 라고 하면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왜 그러한 능력에 대해서 키우지 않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교회에는 다양한 사역의 큰 틀들이 있습니다. 찬양 관련 분야도 있고 컴퓨터 관련 영상, 방송 이런 것도 있고 행정적인 분야도 있고 교육부도 있습니다. 그 안에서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설교라든지 기도생활 같은 것들은 당연히 사역자는 알아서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말씀 충만을 이야기하셨는데 설교를 얼마나 잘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올바른 복음 선포와 사람들의 마음을 후벼팔 수 있는 설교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그런 자신감이 있죠. 그런데 저도 학교 졸업하고 처음에 단독 목회 나가서 새벽기도, 주일, 낮, 오후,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설교를 10개, 12개씩 하는데 내가 아무리 그동안 가지고 있던 생각이 대단하고 크다고 해도 3개월 정도면 내가 생각했던 모든 설교들이 다 나옵니다. 그만큼 내가 말씀 충만하지 않았던 것이고 내가 부족했던 거예요. 자만했던 것이고 교만했던 것이죠. 또 지금은 대부분 파트로 교육전도사를 일하실 테니까 하게 되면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주어지는 목회적 책임이 적기 때문에 지금은 목사님들 하는 걸 보면서 저랑 저런 거 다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생각보다 굉장히 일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놀고 먹는 사람들도 없잖아 있어요. 저도 지금 교구를 맡고 영상, 방송 이거 다 맡고 있는데 요즘은 대면 심방이 어려우니까 전화 심방만 하다 보면 설교 준비하는 것도 벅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설교를 잘 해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진심으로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러한 인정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될 때 말씀 충만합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입 밖으로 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력과 능력을 더 키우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세상과 교회가 비정상적인 것 같아서 내가 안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졸업하시고 교회를 개척하시면 됩니다. 이건 비아냥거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가끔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 보면 도저히 기존 교회에서 자기의 생각하고 있는 목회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아예 개척을 하고 힘든 길을 가시면서 자기의 목회 스타일을 꾸준히 잘 세워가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들이 부흥하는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케이스가 되시면 됩니다. 그런 노력은 있어야 되겠죠. 어쨌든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맞는 사람인가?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사역자로 세워줄 만한 사람인가를 스스로 먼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궁금한 것이 있으면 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것을 통해서 또 잘 준비해서 최대한 좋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무개 목사였습니다.